와, 여기서 한번 굴려볼까? 와,
자, 지금부터 제가 만든 프로그램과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저 친구의 드론을 한번 탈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드론을 스캔해 줍니다. 그 뒤에 저 드론에게 디도스 패킷을 쏘게 되면 저 친구의 조종권을 박탈하게 됩니다.
어? 뭐야? 왜 안 돼? 뭐지?
이때 제가 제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뭐야, 카메라도 안 되네? 뭐야?
같은 어플을 이용해서 접속해 줍니다.
뭐야, 왜 안 돼?
자, 이제 드론을 한번 탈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어디가? 뭐야?
지금부터 제가 만든 프로그램에 내장되어 있는 스마트폰으로 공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게 되면 스마트폰과 사용 드론 간의 통신이 끊어지게 되면서 드론이 추락하게 됩니다. 앞선 영상 잘 보셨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부대학교 정보보안 동아리 에스지피 소속의 정영호라고 합니다. 제목을 사드론이라고 지은 이유를 여러분도 눈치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죽을 사, 죽은 드론, 즉 드론이 움직이다가 통신이 끊어져 움직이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그렇게 지었습니다. 제가 앞서 보여드린 시연은 말 그대로 드론을 공격하는 시연인데요. 정확히는 드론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드론을 조종하는 사용자를 속이는 공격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통신 방식에 취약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상은 나름 재미있게 보실 수 있게 찍었지만 만약에 보셨던 것과 같이 머리 위에 있는 드론이 추락한다거나 또 즐겁게 날리고 있는 드론이 어디론가 날아가 버린다면 어떨까요? 아마도 아찔한 일이 벌어질 겁니다. 지금까지 보신 공격은 제가 만든 프로그램으로 진행되었고 와이파이 통신 방식을 이용한 드론이라면 일반적으로 보신 것과 같은 공격이 가능합니다. 이 공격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무선 네트워크에 대한 약간의 지식이 필요합니다. 우선 에이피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에이피란 Access Point의 약자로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공유기를 의미합니다. 공유기는 beacon 프레임 패킷을 특정한 주기로 broadcast 하는데 이는 station들에게 자신의 존재를 알리는 행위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또한 이 패킷은 우리의 스마트폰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beacon 프레임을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스마트폰에 잡히는 와이파이 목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엔 이 공격에서 가장 중요한 deauthentication 패킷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디오스 패킷은 쉽게 말해 에이피가 자신과 연결된 station들에게 자신은 더 이상 공유기로서의 일을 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broadcast로 쏜다면 어떠한 station들도 연결할 수 없게 됩니다. 이제 드론 통신 방식의 취약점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드론의 통신 방식에는 여러 종류가 있지만 그중 와이파이 통신 방식을 사용하는 드론은 드론 자체가 에이피가 되어서 beacon 프레임 패킷을 broadcast합니다. 해당 패킷을 받은 스마트폰이나 다른 station들은 드론과 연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이용해서 공격자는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디오스 패킷을 이용하여 드론과 사용자 간의 통신을 끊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끊어져 주인이 없어진 드론을 자신이 연결하여 탈취할 수 있게 되는 원리죠. 와이파이 통신 방식을 이용하는 드론은 그 종류나 제조사와 관계없이 해당 공격에 취약합니다. 해당 공격이 위험한 이유 중 또 하나는 바로 드론에 걸려있는 암호를 몰라도 공격이 된다는 것입니다. 굳이 암호를 해독할 필요 없이 공격이 가능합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회사들의 제품 여러 대로 실험해본 결과 두 가지 반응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드론이 움직임을 멈추고 떨어집니다. 또는 마지막으로 움직이던 방향으로 쭉 가버리다가 떨어집니다. 두 번째 반응은 드론이 hovering 상태, 즉 공중에서 배터리가 소진될 때까지 멈춰 있습니다. 이렇듯 와이파이 통신 방식을 이용한 드론은 디오스 공격에 취약합니다. 한 가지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패션쇼에서 관람객들에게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를 꺼달라고 부탁했는데 이는 역시 드론이 와이파이 통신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패션쇼 도중 방해를 받아 드론이 사람들에게 날아가거나 추락한다면 큰 사고가 날 것입니다. 이번엔 다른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하늘에는 천이백 개의 드론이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다섯 명의 스노우보더들이 하나.
평창올림픽에서도 많은 수의 드론을 이용하였는데 와이파이 통신 방식인지 알 수는 없지만 만약 와이파이 통신을 하는 드론들이라면 해당 공격은 정말로 위험한 공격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 차 산업혁명에 들어서면서 여러 방면으로 사용되는 드론, 그 중에서 와이파이 통신 방식을 이용하는 드론의 취약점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해당 영상은 모두 제 소유의 드론이고 순수 연구 목적으로 진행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실제로 남들이 날리고 있는 드론에 해킹을 시도하는 것은 불법이며 해서는 안 되는 행위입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